와, 눈 엄청 많네.
Oh, child of mine, I fell into your life with not a single gift for you but love. Try, try as I might to lead you and do alright. No single day goes by that I don't fail you. Know that my heart is desperate to see you win at life. This is my song as you struggle on with me. Oh, if only, oh, if only you knew my heart for you.
어떻게 뜯어 이거 이렇게.
큰일 났다.
왜?
이거 빼야 된다. 안 빠진다. 어, 우리 지금 여기 하고 있어. 이거 해야 돼. 요거 찾아봐.
아빠, 근데 바퀴 뚜따 뚜따 해.
응?
뚜따 뚜.
Time turns, growth hurts, love inside me for you is still unchanged.
시원아, 시원이부터. 응. 오, 오! 시원아, 일로 와, 일로 와. 강아지 좀 묶어주시면 안 될까요?
Each one of my words created to do no harm, And guide you home in love.
동원이, 시원이 맛있게 먹어.
And the creaking of my bones bring on no bitterness.
어, 조심해, 조심해. 동원아, 시원하, 뛰지 마.
I'm just glad that I have you. Know that my heart is desperate to see you win at life. This is my song as you struggle on with me.
<laughs> 아이, 차가워. <laughs>
Oh, if only, oh, if only you knew my heart for you.
가자.
Time turns growth hurts, love inside me for you is still
키즈 카페 가자. 와봐. 아! 아!
unchanging.
와, 시원아 잘한다. 어.
Take these words and lay them high on your breast. Remember why I gave you all that I could bring. Child, I gave my everything. Take these words and lay them high upon your breast. Remember why I gave you all that I could bring. Child, I gave my everything. Oh, if only, oh, if only you knew my heart for you. Time turns growth hurts, love inside me for you is still unchanging.
아, 따뜻하다. 아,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밥 한번 하면은 아, 혼이 나갑니다. <laughs> 이제 저만의 시간입니다. <laughs> 다른 건 다 좋은데 어쨌든 동계 캠핑은 텐트 안에서만 생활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아무래도 그런 점들 때문에 동계 캠핑을 다 꺼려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캠핑하는 목적이 어쨌든 불멍하고 야외에서 좋은 경치 보면서 맛있는 밥 먹고 애들하고 밖에서 막 뛰어놀고 이런 목적으로 하는 게 가장 큰데, 동계는 어쨌든 많은 부분들을 그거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점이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 오로지 텐트 안에서만 생활한다? 하, 이거 조금 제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애들하고 오면은 동계 캠핑 때 다들 뭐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그 안에서 솔직히 할 게 별로 없거든요. 텐트 안에서 놀아주는 것도 한두 시간이지 거의 뭐 열 시간씩 이렇게 텐트 안에서 애들하고 어떻게 노는지 저는 진짜 궁금합니다. 밖에서 노는 것도 뭐 추워가지고 한 시간도 제대로 못 놀죠. 이삼십 분 놀면 추워서 달달 떱니다. 달달 떨어. 그래서 저는 이제 점심에 나가서 애들하고 점심 먹고 뭐 키즈 카페도 하고 바다도 구경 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제 시간이 좀 가더라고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누워서 그냥 휴대폰만 하고 있고 애들도 그냥 아이패드나 보고 그러니까 그럴 거면 솔직히 집에 있는 게 낫죠. 그래서 아, 이게 어떤 방법을 써야지 애들하고 같이 동계 캠핑을 즐길 수 있을지 이게 너무 고민입니다. 저는 다들 어떻게 하는지도 너무 궁금하고 동계에 애들하고 같이 캠핑하는 재미가 어떤 게 있는지 저는 아직 못 찾았거든요, 방법을. 동계에 애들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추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직 방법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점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애들이 좋아하는 것과 어른이 좋아하는 거에 이 교차점을 좀 찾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저는 이제 요것만 떼고 들어가서 자야겠습니다. 아, 오늘 막 돌아다녔더니 힘들어서 밖에 못 있겠네요. 아, 아이고.
네, 맛있게 먹어. 어, 나 맛있어?
응.
짜파게티 좋아?
응. 저 차 타고 났어?
아. 따뜻하지?
어, 이제 따뜻하다.
응.
음. 에휴, 막아놓으니까 좋다.
아, 금방 따뜻해진다니까. 어?
막아놓으니까 좋네.
응.
이거 어디서 샀는데?
어?
이건 어디서 샀는데?
이거?
어.
어디서 사긴 인터넷 샀지.
<laughs> 아유.
<laughs> 자, 한잔합시다. 자, 멀리다 멀다.
한잔합시다.
자,
자, 반갑습니다.
이거 채널 이름이잖아. 바케 캠핑.
구독은 했나?
바케?
어.
구독은 했나, 니?
너 구독하지 말라며.
바케 말고 바카이가 바카.
하지 말란다고 진짜 안 하나?
너는 들은 거야? 왜 바케인데?
노르웨이어로 땅바닥이란 뜻이야.
어. 땅바닥.
바케가.
어. 바케 맞네, 바케.
어?
바케.
어, 맞아.
어.
밖에서 사니까.
어, 바케네.
밖에서 자고 캠핑이니까.
어.
응, 구독했다.
그리고 어?
구독했다.
구독했나?
어, 그래.
나, 나 호주 갔다 올게 이러면 보니까.
근데 나는 솔직히 걱정은 되지만 버닐 것 같긴 해.
진짜?
와이프는 근데 어떻게 야, 미친놈이네 이거.
야, 예.
이건 화재 아이가 거의.
이거는 유튜브 때문에 일부러 이런 거지.
아니야, 이게 어쩔 수 없다 이거.
어쩔 수 있을 것 같은데.
깜짝, 깜짝 놀래.
깜짝 놀라네 진짜.
불시하네.
저거 미친놈이죠.
야, 이것보다 더 커졌을 거야.
개밥주기.
끌끌이지.
뭐지 이게? 음, 이거 먹, 이게 좀 먹으라고 끓인 거가.